안녕하세요. 서울사이버대학교 통일안보 북한학과에 관심을 가져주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저는 통일안보 북한학과 학과장을 맡고 있는 이지영 교수입니다. 국제질서의 급속한 재편과 한반도 통일안보 환경의 급변, 남북관계의 전환과 통일 방안의 재구성 등은 통일안보 영역에서 새로운 전문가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통일안보 북한학과는 2019년에 글로벌 개발협력 전공으로 시작되어 2021년 국제협력 북한 전공으로 개편이 되었습니다. 2024년부터 통일안보 북한학과로 확실하게 자리 잡으면서 남북 출신 대학생들이 다 함께 남북한 사회통합을 실천해 나가는 통일의 디딤돌이 되고 있습니다. 한반도 통일 준비는 남북한 사회통합을 성취해 나가는 행위이고 과정이며 결과물입니다. 따라서 통일안보 북한학과의 비전은 통일 미래를 선도하는 창의적이며 실용적 인재를 양성하는 것입니다. 교육 목적은 급변하는 국제질서와 한반도 통일안보 환경 속에서 국가안보와 통일의 근본적인 문제를 이해하고 발전적인 해법을 모색할 수 있는 전문가를 육성하는 것입니다. 또한 객관적인 북한 이해를 토대로 건전한 안보 의식과 미래지향적인 통일 비전을 겸비하고 통일, 안보, 북한 분야의 학문적 체계화를 갖춘 융합형 인재를 양성하는 것입니다. 교육 목표는 한반도 안보 상황을 안정적으로 관리하기 위해 북한과 한반도 안보 현실에 대한 올바른 인식과 통찰력을 배양을 하고요. 통일 기반을 조성하기 위해 통일의 당위성을 이해하고 한반도 통일의 미래를 구상하고 실행할 수 있는 주도적이며 창의적인 역량을 제고하는 것입니다. 교육과정은 기초과정과 심화과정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기초과정은 한반도 통일안보 문제와 북한 사회를 개괄적으로 이해하는 데 목표를 두고 기본적인 주제와 내용이 교과목들이 중심입니다. 북한 정치와 경제, 북한 사회와 문화, 북한 역사와 리더십, 북한 군사와 외교, 북한 사회 바로 알기 등이 있습니다. 심화과정은 통일안보 북한 분야에 대한 구체적이고 심층적인 연구가 진행될 수 있도록 세분화되고 전문화된 주제와 내용이 중심입니다. 국가안보론, 남북한 사회통합, 남북한 통일정책 비교, 분단국 통일사례 이해, 국제분쟁의 이해, 전쟁과 무기의 세계사 등이 있습니다. 통일안보 북한 학과를 졸업하면 정책 학사를 취득할 수 있습니다. 졸업 후 진로는 정부 및 정부 출연기관, 또 통일안보 관련 전문 인력, 시민사회단체나 또 국제기구들에서도 일할 수 있습니다. 대학원에 진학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현재 통일안보 북한학과에 재학 중인 30% 이상의 학생들은 국방부, 통일부, 교육부, 경찰청, 민주평통, 또 이북오도청 등에서 재직하고 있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또한 대학원에서 석사, 박사를 취득을 했고 또 취득 과정에 있는 분들도 있지만 타 대학에서 저희 학과와 같이 병행하면서 학업을 이어가는 분들도 대단히 많습니다. 그리고 통일교육위원들, 통일안보 전문 강사들, 또 통일안보 전문 강사를 희망하시는 분들이 저희 통일안보 북한학과에 입학하게 됩니다. 통일안보 북한학과 주관 자격증으로는 우선 SCU 민간 자격증인 정착지원 교육지도사가 있습니다. 북한 이탈 주민이 남한사회 정착에 필요한 교육, 상담, 정착 지원을 제공을 하고요. 남한 국민의 북한 이해 교육을 제공하는 전문 인력 양성 과정이 목표입니다. 대상은 본교 재학생뿐만 아니라 졸업생들 일반인들도 시간제 등록이 가능합니다. 이수 과목은 필수 4과목, 선택 2과목만 이수하시면 정착지원 교육지도사 민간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Micro degree로 통일안보 교육 지도사를 취득할 수 있습니다. 국제질서, 한반도 통일안보 환경, 남북관계 등 급격한 변화를 이해하고 교육하는 통일안보 전문 인력 양성 과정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대상은 본교 재학생뿐 아니라 졸업생, 일반인들도 시간제로 취득할 수 있습니다. 이수 과목은 필수 4과목, 선택 1과목입니다. Micro degree 남북사회통합 교육지도사는 남북사회통합을 위한 관용, 갈등 해소와 치유, 평화통일 의식, 또 사회통합 의지 등을 갖춘 남북한 사회통합 전문가 양성 과정이 목표입니다. 이 과정은 본교 재학 중에만 취득할 수가 있습니다. 이수 과목은 필수로 6과목을 이수해야 됩니다.
통일안보 북한학과에는 커다란 장점들이 너무 많습니다. 우선 국내 유일의 통일안보 북한학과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풍부한 경험과 전문성을 갖춘 최고의 교수진들이 있습니다. 통일, 안보, 북한 분야를 융합한 학문적 체계화를 갖출 수가 있고요. 또 전공에 기반한 다양한 전문 자격을 취득할 수가 있습니다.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배합한 소통형 강의가 가능합니다. 서울사이버대학교는 온라인 대학인 것만큼 학업과 직업을 병행할 수가 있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수강, 시험을 모바일로 가능하고요. 또 학위와 자격증 취득을 동시에 할 수 있습니다. 또 본인 의지에 따라서 4년제지만 3년, 3년 반 만에 졸업이 가능합니다. 다양한 장학제도가 있기 때문에 국가장학과 서울사이버대학에서 주는 하늘장학을 중복 수혜할 수가 있습니다. 서울사이버대학교에는 통일 관련 연구뿐만 아니라 북한 이탈 주민 학생들 대상으로 성공적인 남한사회 정착을 이끌어내기 위한 통일 디딤돌 연구원이 있습니다. 연구원에서는 해마다 학술 세미나 또 통일안보 특강뿐만 아니라 디딤돌 학습지원센터가 매주 토요일마다 운영되고 있습니다. 분열과 혼돈의 시대에 뛰어난 위기관리 능력, 의사결정 능력을 갖추기 위해서 북한 이탈 주민들은 학업과 직업을 병행하고 있습니다. 눈에 멀면 마음도 멀어집니다. 원칙과 신뢰를 바탕으로 하는 균형 잡힌 윤리관, 도덕관을 갖춘 성숙한 민주시민으로 성장하고 있는 북한 이탈 주민들에게 정말 많은 관심, 배려 부탁드립니다. 통일안보 북한 학과에는 특별한 연수과정이 있습니다. 배운 이론과 실기를 바탕으로 하는 강의 역량 강화 연수과정인데요. 총 4회차에 걸쳐서 10시간을 하게 됩니다. 교안 제작, 스피치 훈련, 프레젠테이션 기법을 통해서 마지막에는 배운 내용에 기초해서 스스로 프레젠테이션 8페이지를 만들고 3분간 발표를 하게 됩니다. 2025년 통일안보 강의 역량 강화 연수는 5월에 4회차가 진행이 되었습니다.
30명이 신청을 해서 100% 출석한 28명에 한해서 수료증이 수여가 됐고요. 6명이 남한 출신 대학생들입니다. 마지막 4회차 과정에서는 8페이지 슬라이드 제출과 3분 발표가 있었습니다. 남한 출신 학생들은 통일인식 제고를 위한 아주 중요한 발표를 했고요. 북한 이탈 주민들 같은 경우에는 두고 온 고향에 대한 애한, 또 열악한 북한 인권 상황, 또 사선을 넘었던 탈북 과정, 실패와 시행착오를 반복했어야 했던 정착 과정을 그대로 발표 자료에 담았습니다. 통일안보 북한 학과에서는 교육 과정 외에 비교과 프로그램들이 정말 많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효과적인 의사소통, 또 취업 역량 강화, 통일안보 특강 등 그 외에도 정말 많은 프로그램들이 주말마다 진행되고 있습니다. 2021년도에 남북한 고향 김치 자랑이 있었습니다. 또 2022년도에는 200명을 대상으로 남북한 고향 음식 자랑이 있었습니다. 2022년 9월에는 강원도 평창에서 남북 대학생 체육 경기가 있었습니다. 용평FC와 저희 통일안보 북한 학생들이 가서 북한에서 즐겨 하던 율동체조, 또 병 끼고 달리기, 공 이고 달리기, 공 몰고 달리기, 또 축구 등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진행이 되었습니다. 남북 대학생들이 2022년 5월에는 예술의 전당에 가서 연극 돌아온다를 함께 보았습니다. 그리고 북한 이탈 주민들은 남북한 사이의 문화 이질성을 극복하기 위해서 서로 간의 발표가 있었고요. 그로 인해서 남북한 사회 통합이 통일에 얼마나 중요한가를 정말 느낄 수 있는 귀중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이 저희가 2024년도에 평택에는 해군 2함대 사령부를 방문했습니다. 여기에서 북한 이탈 주민 학생들 또 남한 출신 학생들은 국가 간 안보가는 나라 사랑, 애국심에서 출발해야 된다는 것을 정말 가슴 뜨겁게 느끼는 시간이었습니다. 지피지기 백전불태란 말이 있습니다. 적을 알고 나를 알면 100번 싸워도 위태롭지가 않다. 적에 대한 정확한 정보를 알고 있어야 우리가 그에 맞는 전략과 전술을 세울 수가 있고 우리의 피해를 줄일 수가 있습니다. 적이면서도 동포인 북한을 알아야 통일이 보입니다.
한반도 안보의 미래를 고민하고 통일 한국이 주역이 되기를 원하는 창의적이고 미래지향적인 여러분들을 통일안보 북한학과는 기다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